아우, 손 시려. 아우, 손이 얼 것 같네요. 아우, 이거 고기 잡힐려나 모르겠네 이거. 아, 수심이 너무 얕아가지고 고기가 그냥 지나가도 보일 것 같아요. 오늘 몇 마리 낚겠습니다. 얼음 낚시. 여기가 뭐 저번에도 한번 소개했는데 저희 족장 빌리지 바로 그냥 붙어있어요. 붙어있어. 바로 뒤편이에요. 저 소나무 보이는 데가 제 족장 빌리지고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로 습지면서 바로 건너 그냥 바로 옆에라 저만의 여기도 아지트죠. 이렇게 해서 제 지인과 이렇게 같이 하러 왔습니다. 그냥 굳이 볼 필요도 없이 낮아가지고 그냥 제가 그냥 속이 보여서 고기가 물고 안 물고 나 이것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딱 올라와야 되는데.
네. 낚시 도전 두 번째인데. 와, 아깝다.
바람 불어서
밑에는 따뜻하니까 고기들이 돌아다니는데 여기는 모르네.
고기도 월동이에요? 붕어?
내
월동 안 쳐? 얘도 곰 아니니까, 그죠?
밑에는 물이 뜨시니까 드릴 살렸는데 30 <clears throat> 18V? 아, 그래 또? 이거는 미친 거야. 이거 음악도 싹 해놓고 좋은데. 이거를 찍었어? 찍는 거야?
예.
이거를 이렇게 쫙 구멍에다 이렇게 딱 들고 싹 넣으면서 이렇게 딱 넣어.
구멍에다가? 누른 거야, 뭐, 쉽죠, 뭐.
그러니까 좀 더 앞으로 나가서
이게 손이 떨리는 거는 나이 먹어서 그런 거야?
오케이, 놓고 오케이 내려.
내리면 돼요?
오케이, 놓고.
됐어요? 됐어요? 응. 담배 먹는 그냥 그렇게 편하게 찍으면 돼요.
아, 맨날 촬영하는 사람인데.
<laughs> 키가 높이가 딱 전 제대로 보이네. 가까워서 그런가.
아니, 눈이 쌓였을 때는 가까운데 괜찮거든. 눈이 없을 땐 보이니까.
야, 짜글하네.
안녕하세요. 엉뚱한 족장이요. 아, 이거 제가 여기 족장빌리지 바로 옆에 전번에 제가 민물 낚시한 적 있었죠. 저 개인적 아지트 낚시는 할 줄 모르는데 종종 지인이 오시면은 제가 옆에서 같이 더미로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얼음 낚시 한다고 지금 따라왔어요. 우리 농원은 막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예, 저 소나무 보이시죠? 그게 저희 족장 빌리지인데 바로 옆이에요. 네, 아무튼 오늘 제가 오늘 그 지인분과 이렇게 낚시를 한번 이렇게 얼음 낚시를 하려고 하는데 글쎄요, 얼마나 잡힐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오늘 노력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억새풀이라고 그죠? 갈대밭이 아니고 억새풀이라고 그죠? 아, 이게 엄청 멋있죠. 뭐 흔하다면 흔한 건데 저희 여기 동네 치고는 아, 이렇게 개인적으로 제가 마음대로 볼 수 있고 마음대로 들을 수 있는 거는 아, 이만한 곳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고기가 안 잡혀요. <laughs> 고기가 안 잡혀가지고 그냥 지금 잠깐 시간 내서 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요즘 날씨가 뭐 풀리기도 했는데 또 온도차가 아침 저녁으로 심하니까 건강에 꼭 유의하시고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